안녕하세요. 저는 산부인과에서 일하는 28살 간호사 지민이에요. 오늘 좀 민망하지만 진짜 중요한 얘기를 해드리려고 해요. 사실 병원에서 일하면서 정말 많은 아저씨들 아빠뻘 되시는 분들의 고민을 들어왔거든요. 우리 와이프가 요즘 잠자리를 피해요. 예전 같지 않아요. 뭔가 의무적으로 하는 것 같아요. 이런 말씀들 정말 많이 들었어요. 그런데 진짜 답답한 게 대부분 아저씨들이 완전 엉뚱한 걸로 고민하고 계시더라고요. 잠깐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아내가 여러분을 보는 눈빛이 확실히 달라져요. 진짜예요. 다음날 아침 여보, 어젯밤 좋았어. 이런 말 들을 수 있어요. 심지어 아내가 먼저 오늘 밤에 이렇게 속삭일 수도 있고요. 상상만 해도 기분 좋죠? 근데 이거 진짜 가능해요. 왜냐면 대부분 남성분들이 여자 몸에 대해서 완전 잘못 알고 계시거든요. 저는 병원에서 매일 여성들의 가장 솔직한 얘기들을 들어요. 그분들이 진짜로 원하는 게 뭔지 어떨 때 만족하는지 다 알고 있거든요. 오늘은 좀 민망하지만 그냥 귀여운 조카가 삼촌 알려주듯이 솔직하게 다 말해드릴게요. 아저씨들이 착각하는 것들 5가지 시작할게요. 첫 번째, 크기가 제일 중요하다. 이거 완전 착각. 진짜 많은 아저씨들이 이것 때문에 자신감 없어 하시는데 솔직히 말해드릴게요. 저희 병원에 오는 여성분들 중에 남편 크기 때문에 고민한다는 분 거의 못 봤어요. 오히려 우리 남편이 너무 성급해요. 터치를 길게 안 해줘요. 이런 얘기가 훨씬 많거든요. 실제로 해외 연구 보면 여성의 85%가 파트너 크기에 만족한다고 답했는데 남성은 55%만 자신의 크기에 만족한다고 했어요. 즉 여자들은 별로 신경 안 쓰는데 남자들만 혼자 고민하고 있다는 거죠. 더 중요한 건 여자 몸의 구조상 크기보다는 테크닉이 훨씬 중요해요. 질 안쪽 3분의 1 지점에만 신경이 집중되어 있거든요. 두 번째, 나이 들면 끝이다. 이것도 완전 틀렸어요. 50대 이후 남성분들이 제일 많이 하시는 말이에요. 젊을 때만 못해. 이제 예전 같지 않아. 근데 진짜 웃긴 게 병원에서 만난 50대 후반, 60대 부부들 중에 오히려 더 만족스러운 관계를 갖는 분들이 많아요. 왜일까요? 바로 여유와 배려가 생기기 때문이에요. 20대, 30대 남자들은 솔직히 자기 만족에만 집중하잖아요. 빨리빨리 세계 세계. 근데 성숙한 남성분들은 상대방을 먼저 생각하게 되죠. 이게 진짜 큰 차이예요. 세 번째, 클리토리스.
그거 작은 점 하나 아냐? 이거 완전 무지. 아이고, 이거 진짜 답답해요. 많은 남성분들이 클리토리스를 그냥 작은 점 정도로 생각하시는데 실제로는 90%가 몸 안에 숨어 있어요. 길이가 무려 10cm나 되는 복잡한 구조물이거든요. 그리고 여기에 8,000개의 신경 말단이 집중되어 있어요. 이게 얼마나 민감한 곳인지 아시겠죠? 근데 대부분 아저씨들이 여기를 제대로 자극할 줄 모르세요. 그냥 질 안쪽만 자극하고 끝내시거든요. 네 번째, 세게 빠르게 해야 좋아한다. 이것도 완전 오해. 드라마나 영화 보고 착각하시는 분들 많은데 실제로는 정반대예요. 여성의 73%가 부드럽고 일정한 자극을 선호한다고 연구 결과가 나왔어요. 바이올린 연주하듯이 섬세하게 해야 하는 거예요. 망치질하듯이 하면 안 되고요. 다섯 번째, 오래 할수록 좋다. 이것도 착각. 남자는 오래 해야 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은데 실제로 여성들이 가장 만족하는 시간은 총 13분에서 25분이에요. 이 중에서 실제 삽입 시간은 7분에서 13분 정도고 나머지는 다 애무 시간이었어요. 즉, 무작정 오래 하는 것보다 충분한 애무가 훨씬 중요하다는 거죠. 실제 사례들, 진짜 있었던 일들. 첫 번째 사례, 결혼 25년 차 김씨 부인. 작년에 53세 김씨 부인이 저희 병원에 오셨어요.
간호사님, 저 이상한 건가요? 결혼한 지 25년인데 한 번도 그런 느낌을 못 느껴봤어요.
자세히 들어보니 남편분이 항상 질 안쪽만 자극하고 클리토리스는 전혀 건드리지 않으셨더라고요. 제가 설명해드렸어요. 클리토리스에 8,000개의 신경이 집중되어 있는데 여기를 자극하지 않으면 오르가즘 느끼기 어려워요. 그리고 남편분께 어떻게 가이드할지 알려드렸더니 3개월 후에 다시 오셨는데 얼굴이 완전 환해져 계시더라고요.
간호사님, 드디어 경험했어요. 25년 만에 처음으로.
두 번째 사례, 58세 박씨 부인의 G스팟 경험담. 이분은 좀 특별한 케이스였어요.
클리토리스로는 오르가즘을 느끼는데 G스팟이라는 게 정말 있나요? 남편이 안쪽을 자극하려고 하는데 아무 느낌이 없어요.
G스팟은 클리토리스와 완전 다른 곳이에요. 질 입구에서 5cm에서 8cm 안쪽 배꼽 방향으로 있는 울퉁불퉁한 부위거든요. 그리고 자극법도 완전 달라요. 클리토리스는 가볍고 빠르게, G스팟은 깊고 일정한 압력으로. 제가 자세히 설명해드렸더니 이달 후에
간호사님, 정말 신세계였어요. 클리토리스와는 완전 다른 느낌이더라고요.
과학적 근거도 확실해요. 하버드 의대 연구진이 발표한 논문을 보면 여성의 성적 만족도는 파트너의 크기나 지속시간보다 세심함과 배려에 더 큰 영향을 받는다고 나와 있어요. 존스홉킨스 대학 연구에서는 여성의 89%가 파트너가 내 반응에 관심을 갖고 맞춰줄 때 가장 만족한다고 답했고요. 그리고 놀라운 사실, 50대 이후 부부들의 성적 만족도가 오히려 증가하는 경우가 많다고 해요. 왜일까요? 바로 서로에 대한 이해도가 높아지고 성급함보다는 여유와 배려를 갖게 되기 때문이에요. 구체적인 테크닉, 진짜 효과적인 방법들. 자, 이제 진짜 실전 팁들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클리토리스 자극법. 검지와 중지로 클리토리스 주변을 시계 방향으로 원그리기. 직접 건드리지 말고 주변부부터 시작하세요. 압력은 깃털이 살짝 닿는 정도로 시작해서 점차 늘려가기. 여성의 78%가 이런 간접 자극을 선호한다고 연구 결과가 나왔어요. 두 번째, G스팟 찾는 정확한 방법. 손가락을 질 입구에서 5cm에서 8cm 정도 넣기. 배꼽 방향으로 구부려서 울퉁불퉁한 스펀지 같은 질감 찾기. 찾으셨으면 손가락 끝으로 부드럽게 원을 그리듯이 마사지하기. 클리토리스보다는 더 강한 압력이 필요해요. 세 번째, 혼합 자극. 이거 진짜 좋아들 하세요. 사모님들이 한 손 엄지로 클리토리스 원형 자극, 동시에 중지와 약지로 G스팟 자극, 또는 입술로 클리토리스 손가락으로 G스팟. 리듬 맞추기가 핵심. 클리토리스는 빠르게, G스팟은 느리고 깊게. 네 번째, 순서가 중요해요. 처음 10분은 클리토리스 주변부만 충분히 달아오르면 직접 자극으로, G스팟은 최소 15분 후에 시도하세요. 충분한 각성 후에만 민감해져요. 다섯 번째, 일정한 리듬 유지. 이거 진짜 중요. 여성의 81%가 변하지 않는 일정한 리듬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요. 특히 오르가즘 가까워질수록 절대 리듬 바꾸지 마세요. 계속 같은 속도 같은 압력으로. 추가 꿀팁들. 분위기 조성, 조명 좀 어둡게 하세요. 완전 깜깜하면 안 되고 향초나 디퓨저로 은은한 향기, 부드러운 음악, 너무 시끄럽지 않게. 침실 온도는 살짝 따뜻하게. 사랑을 나눌 때 이런 식으로 대화해보세요. 부끄럽지만 지금 여기가 좋아? 라고 물어봐 주세요. 더 세게? 부드럽게? 상대방이 강도가 괜찮은지 확인해 주세요. 사모님한테 솔직하게 물어봐 주세요. 자기는 어떻게 하는 게 좋아?
어떨 때 가장 흥분돼? 물어봐 주세요. 전이 아이디어. 목 뒤, 귀 뒤를 부드럽게 키스해주세요. 허벅지 안쪽을 살짝씩 터치해주세요. 가슴 주변을 원그리며 자극도 해줘보세요. 배꼽 주변도 은근히 민감해요. 마지막으로 아저씨들 진짜 너무 자책하지 마세요. 여러분은 이미 충분히 좋은 남편이에요. 다만 아내의 몸에 대해서 정확히 몰랐을 뿐이거든요. 오늘 제가 알려드린 방법들 하나씩만 실천해보세요. 당장 오늘 밤부터 달라질 거예요. 아내가 여러분을 보는 눈빛이 달라지고 며칠 후면 아내가 먼저 다가올 거예요. 진짜로요. 병원에서 일하면서 정말 많은 부부들을 봤는데 진정한 사랑은 나이와 상관없어요. 오히려 나이가 들수록 더 깊어질 수 있거든요. 같은 고민하는 분들께 공유해주세요. 이런 소중한 정보를 혼자만 알고 계시지 말고 같은 고민하는 친구분들에게도 공유해주세요. 그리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로 저와 함께 더 많은 분들의 행복한 변화를 만들어가요. 여러분의 작은 응원 하나하나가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되거든요. 여러분 모두 행복한 부부 생활 하시길 진심으로 응원할게요. 오늘 영상 봐주셔서 고마웠어요. 안녕.